안녕하세요 여러분, THE LUXURY CARS 채널의 KDM 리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많은 팬들이 기다려온 제네시스의 새로운 도전, 바로 2026 제네시스 X-Pick 픽업입니다. 제네시스가 처음으로 본격적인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픽업 시장에 들어오면서 보여줄 변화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과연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낼지 지금부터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화물 적재 능력만을 강조하는 픽업이 아니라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가 그동안 쌓아온 고급감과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적용한 특별한 모델이라는 점에서 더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제네시스 X-Pick은 기존 G90, GV80 쿠페에서 보여줬던 아틀리에 디자인 언어를 픽업 트럭에 완벽하게 녹여낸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에는 crest 그릴이 더욱 와이드한 비율로 자리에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양쪽에 배치된 두 줄 MLA LED 헤드램프는 픽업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제네시스 플래그십 세단에서 느껴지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그대로 제공합니다. 보닛은 기계적인 각을 강조하면서도 공기 흐름을 고려한 라인이 적용되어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측면의 실루엣은 픽업 특유의 직선적인 라인과 제네시스만의 곡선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크롬 라인과 매트 실버 가니쉬가 고급감을 더해줍니다. 22인치 전용 에어로 휠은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독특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휠 아치에는 반광 블랙으로 처리된 cladding이 강인한 오프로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라이트가 테일게이트 전체에 걸쳐 이어지며 픽업임에도 불구하고 럭셔리 SUV에서 느낄 수 있는 볼륨감과 세련된 느낌을 유지합니다. 전동식 테일게이트와 확장형 적재함 기능까지 제공되어 실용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내는 제네시스가 왜 프리미엄 브랜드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2026년형 제네시스 모델 전반에 적용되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X-Pick에도 적용되었는데 27인치 wide OLED 화면이 좌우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운전자 중심 구조를 형성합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차량 정보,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터치 감도와 그래픽 품질이 대폭 향상된 것이 특징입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은 친환경 나파 가죽과 real wood, 알루미늄 소재를 조합해 고급스러움과 프리미엄 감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다이얼 방식의 전자식 변속기가 적용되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 무선 충전 패드와 대형 컵홀더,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일상생활 속 편의성을 강화했습니다. 시트는 에르고 모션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16방향 전동 조절 기능과 열선, 통풍, 2열까지 이어지는 히팅 시트를 제공해 가족용 차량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2열 legroom은 동급 픽업 중 가장 넓은 수준이며 뒷좌석을 접으면 추가적인 적재 공간도 확보할 수 있어 실용성 면에서 뛰어난 구성을 보여줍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제네시스 전용 튜닝이 적용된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로 총 18개의 스피커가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X-Pick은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3.5리터 V6 twin turbo 가솔린 엔진으로 최고 출력 약 415마력, 최대 토크 56kgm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HTRAC AWD 시스템이 기본 장착됩니다. 이 구동계는 on-road에서의 부드러운 주행은 물론 거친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견인력과 traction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전기차 기반의 EX 플랫폼을 적용한 전동화 모델로 dual 모터 AWD 구성의 최고 출력 약 500마력, 최대 토크 80kgm에 달하는 폭발적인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대형 배터리를 장착해 1회 충전 시 약 520km 주행이 가능하며 350kW 급속 충전을 통해 20%에서 80%까지 20분 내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터레인 등 다양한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고급차다운 승차감을 유지하면서도 필요할 때 차고를 높여 오프로드 주행도 지원합니다. 안전 및 기술도 빠질 수 없습니다. 제네시스 최신 자율주행 기술인 하이웨이 파일럿 3가 적용되어 고속도로에서 반자율주행이 가능하며 차선 변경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후방 교차 감지, 360도 surround view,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모든 첨단 기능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픽업이라고 해서 안전 및 기술을 희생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제네시스의 브랜드 철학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아직 공식 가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내부 정보 및 시장 분석을 기반으로 예상 가격을 살펴보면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6,500만 원에서 7,200만 원 사이일 것으로 보이고 풀 옵션 모델은 8천만 원 초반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기 AWD 모델의 경우 약 8,500만 원에서 시작해 최고 사양은 9,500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다소 높은 가격대이지만 제네시스의 고급스러운 디자인, 프리미엄 실내, 뛰어난 성능과 전동화 기술, 그리고 픽업과 럭셔리의 조합이라는 특별한 가치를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2026 제네시스 X-Pick 픽업은 기존의 픽업 시장에서는 볼 수 없었던 프리미엄 감성과 실용성의 결합을 보여주는 모델로 앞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